다 함께 찬송가 382장 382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함께 찬송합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6장 24절에서 7장 20절까지 전체를 다 볼 수는 없고요. 우리 24절부터 2절, 7장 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7장 2절은 같이 읽습니다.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이스라엘 왕이 성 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자 하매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그때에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아멘. 자, 우리 앞뒤좌우로 인사 나누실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축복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엘리사를 통해서 아람의 군대가 혼쭐이 났죠. 그래서 한동안 쳐들어오지 못하다가 시간이 이제 지난 후에 벤하닷이 온 군대를 오늘 24절에 보면 모아서 사마리아를 에워쌌다, 포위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위를 하고 난 다음에 성 안에 갇히게 되어졌고 이제 포위 기간이 길어지게 되어지면서 성 안에 갇혀있는 백성들이 점점 점점 이제 먹을 것이 떨어져 가는 것이죠. 그래서 기근이 오는데 얼마나 심각한 상황이냐. 25절에 그러죠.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쌈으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80세겔이요 비둘기 똥 4분의 1 갑에 은 5세겔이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보통 한 갑 하면 이제 한 2리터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둘기 똥 뭐 4분의 1이면 0.5리터 정도 되는 양인데 그게 얼마에 매매되고 있느냐? 5세겔에 지금 거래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굉장한 인플레 현상이죠. 당시에 기록에 보면 노예 한 사람을 매매하는데 값이 30세겔 정도니까 노예 한 사람을 사실은 30세겔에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금액은 어마어마한 금액인데 정말 값어치 없는 나귀 머리 하나도 은 80세겔이니까 엄청난 인플레 현상이죠. 그만큼 먹을 게 없다는 얘기죠.
나귀 머리를 왜 매매하냐? 아마 고기 중에서 제일 맛없는 고기, 요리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맛없는 요리를 하는 그런 최소한의 고기, 이것이 아마 나귀 머리로 통용되지 않았을까 싶은 것이고, 비둘기 똥은 뭐냐? 아직은 이제 뭐 정확하게 밝혀진 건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의견이 분분합니다. 제일 그나마 요세푸스라고 하는 이스라엘 역사학자가 생각하기로는 이것을 아마 소금 대용으로 쓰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는데, 그거는 뭐 정확한 근거가 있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 추측에 의한 것이고요. 뭐 소금 대용으로 썼든지 아니면 뭐 먹으려고 썼든지 아니면 연료로 쓰려고 땔감처럼 그렇게 썼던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비둘기 똥도 이렇게까지 인플레 현상이 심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처참하죠. 그런데 더 처참한 일이 벌어집니다. 무엇이냐? 왕이 이제 성 위로 지날 때에 한 여인이 도움을 요청합니다. 왕이시여 나를 도우소서 그랬더니 왕도 자포자기했어요. 뭐라 그러냐면 27절에 그러죠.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면 나로서도 도와줄 길이 없다는 거예요. 나 역시도 내 코가 석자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런데 포도주 틀, 타작마당, 이건 1년 중에서 제일 기분 좋을 때고 그나마 제일 먹을 것이 풍족할 때거든요. 그런데 그때로도 지금 상황에서는 도와줄 길이 없다는 거예요. 뭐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없고 타작마당에 타작할 곡식이 없는 지금 지경인데 그 상황이 돼도 지금 도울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냐라고 물었더니 여인이 얘기합니다. 한 두 여인끼리 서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상황이 너무 절박하니까 오늘은 네 자식 잡아먹고 그 다음 날은 내 자식 잡아먹자라고 제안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어쩔 수 없다라고 하면서 어제는 내 자식을 잡아먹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날 됐으면 이제 네 자식 잡아먹자라고 하니까 그 여인이 어떻게 했느냐? 자기 자식을 숨겨놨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말도 안 됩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의 왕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옷을 찢었다 그랬어요. 얼마나 처참한 상황이면 그랬겠어요. 또 30절에 보니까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그랬어요. 안쪽에 굵은 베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성이 함락되어지면 아마 왕이 이제 입고 있던 겉옷을 벗어버리면 곧바로 굵은 베옷이 드러나게, 그래서 항복의 의사로 내가 머리를 조아리고 항복을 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준비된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왕조차도 지금 자포자기한 상황이고 인플레 현상도 심하고 자식을 잡아서 인육을 먹는 그런 처참한 상황까지 지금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왕도 자포자기하고 뭐 백성들의 삶은 말할 것도 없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지자 엘리사를 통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 7장 1절 2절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지극히 정상적인 가격으로 식량이 매매되는 때로 회복하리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다시 말하면 지금 이 성의 안에 포위가 다 풀리고 어떤 상황이 되었든지 하나님께서 이 성에 다시 물가를 조정하시고 정상적인 상황으로 회복시키시겠다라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2절에 그때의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아마 군대의 장군이겠죠. 지금 전시 상황에서 왕이 제일 의지하는 사람은 장군이니까요. 군인이니까요. 그런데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못 믿겠다는 거죠. 지금 상황이 얼마나 처참한 상황인데, 상황이 지금 얼마나 지금 극에 달해 있는 상황인데, 인플레 현상도 심하고 자식자까지 지금 잡아먹겠다고 하는 상황에 내일 곧바로 인플레가 다 풀리는 그런 정도로 회복된다고요? 내일 갑자기 말이나 되는 소리를 하시오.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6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7장 6절 시작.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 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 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7절에 그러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라고 했어요. 포위망을 계속해서 쳐놓고 기다리고 있었던 아람 군대 역시 문제는 뭐예요?
자국 상황이 안정돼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람의 자국에 본진을 예를 들어서 다른 타국에서 치러 온다. 이스라엘을 지금 침공을 해서 이스라엘 사마리아 성을 지금 포위하고 오랫동안 있으려면 자국 상황도 안정되어져 있고 자국을 지킬 수 있는 군대도 안정되어져 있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아람 군대의 입장도 오래도록 지금 병력을 국외로 빼서 계속해서 이렇게 놔둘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었단 얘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지금 불안불안한 거예요, 자기네들도. 우리 본진은 어떡하지? 우리 본국은 어떡하지? 그러고 있었던 거예요. 불안불안한 심리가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때 그들에게 무슨 소리가 들리게 하셨어요? 큰 군대와 병거 소리가 들리게 하셨어요. 안 그래도 불안하다. 이스라엘이 지금 버티다 버티다가 도저히 안 되니까 헷사람에게 또 애굽에게 원병을 요청했구나. 결국에는 그 원병이 우리에게 오는구나. 저들이 와서 지금 우리가 사마리아를 포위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도 국외로 와서 오래도록 대치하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이 군대가 마저 무너진다고 한다면 우리 본국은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불안감이 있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했어요? 포위망을 풀고 다시 본국으로 돌아간 일이 정말 발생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그래서 그때 뭐라 그랬냐면, 엘리사가 뭐라 그랬냐면, 너는 그런데 그걸 믿지 못하는 당신은 그날에 그 평범한 은혜인 고운 밀가루를 먹는 일, 보리가루를 먹는 그 일을 당신은 겪지를 못할 거다. 당신은 못 먹을 겁니다. 라고 했어요. 믿는 사람만이 먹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일이 어떻게 해서 알려지게 됐냐면, 나병 환자 4명이 있었습니다. 성문 어귀에 살고 있었던 나병 환자 넷이 있었는데, 나병 환자는 보통 성 안에 못 들어와 살죠. 대부분 저기 멀리 성 밖에 격리돼서 생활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생각을 한 거예요. 어차피 여기 성 안에서 굶어 죽으나 저 성 밖에 나가서 아람 군대에게 잡혀 죽으나 똑같으니까 기왕이면 성 밖에는 아람 군대 진영에는 먹을 거라도 있을 거 아니냐. 차라리 실컷 먹고 난 다음에 그들에게 칼에 죽자. 그리고 간 거예요. 갔더니 군대가 없는 거예요. 아람 군대가 전혀 없는 거예요. 어디 갔지? 어찌됐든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어휴, 여기 보니까 먹을 거 보급품들 다 놔두고 갔네. 그리고는 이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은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나병 환자 넷이 와서 이 사실을 이스라엘의 왕에게 알렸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왕의 입장에서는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가야 되는 상황이죠. 만약에 이것이 유인작전이면 어떻게 될까? 성 안에 있던 우리를 갖다가 성문을 열게 하고 우리가 성 밖으로 나오는 틈을 타서 공격하면 어떡할까? 매복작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정탐병들을 보내죠. 그래서 정탐병들이 사실입니다. 나병 환자들의 말이 사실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전해주자마자 이제 그것이 나중에 성 안에 알려지게 되어지면서 회복되어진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또 교회에서 강조하는 게 보통 뭐죠? 믿음을 강조합니다. 근데 우리가 믿음을 강조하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의 상황이 어떤 얘기 때냐면 믿어질 만한 상황이에요. 회복되고 있는 조짐이 보여요. 그럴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회복시키십니다. 믿습니까? 이러면 아멘 할만하죠. 왜? 회복되는 조짐이 보이거든요. 믿을 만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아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믿음을 요구할 때의 상황이 어떻죠? 전혀 그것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죠. 여러분, 군대의 장관이 얼마나 이 전쟁에 대해서 빠삭하겠어요? 상황 판단이 얼마나 객관적이겠어요? 적의 숫자가 얼마다, 적의 보급 상태가 얼마다, 적의 지금 병력이 어느 정도다, 우리는 지금 어느 정도다, 그리고 지금 사태를 봤을 때 이러이러한 상황이다. 갖가지 군 정보 통신을 통하여서 다 지금 상황을 접하고 있는 사람이 이 사람 아니겠어요? 그 사람이 판단하기를 아이고 내일 회복된다고요? 말이나 되는 소리를 좀 하세요, 하나님의 사람이요. 이렇게 얘기했으면 오히려 그 사람이 더 합리적인 것 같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인육을 지금 잡아서 먹는 이런 처참한 상황에서 내일 곧바로 이 문제가 회복된다고 하니 이걸 믿으라고 하니 말이나 되냐고요. 근데 어때요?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 믿음의 은혜를 누리고 믿지 못하는 사람은 결국에는 못 누린다는 거예요. 나중에 어떻게 하냐면 백성들이 성문에서 나가서는 실컷 그 아람 군대가 남겨놓고 간 보급품들을 먹고 난 다음에 이 장군을 밟아 죽입니다.
나중에 밟혀 죽어요. 백성들한테 밟혀 죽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에서 대부분 믿음을 요구할 때는 이러한 때가 많다는 거죠. 지금 당장 코로나가 창궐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십니다. 할렐루야. 봐요, 믿음 아멘 소리 안 나오잖아요. 이럴 때 보통 믿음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 지금 힘들어서 죽겠는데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거니까 걱정 마, 믿음을 가지고 있어, 이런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갖는 믿음을 아멘 하고 갖는 것이 뭐라고요? 믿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들으면 너무 허무맹랑하다. 당장 내일 이뤄질 거라고 하는 것을 믿으라고 하는 것이 너무 허무맹랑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절망적인데, 그래, 절망적이야. 이제 곧 죽을 거야. 그 소리가 나요. 우리 살 수 있어. 우리 회복될 수 있어. 이 소리가 나요. 뒷얘기가 훨씬 낫죠? 그게 낫죠. 그리고 이게 회복되려면 있잖아, 상식적으로 군대가 있잖아, 어느 정도 병력이 빠져야 되고 보급품이 어느 정도 줄어야 되고 우리한테 먹을 게 어느 정도 좀 있어야 되고 뭐 이래야 되는 거야 라고 하는 상식적인 얘기를 하는 건데, 듣고 있으면 절망적이에요, 안 절망적이에요? 더 절망적이에요. 그죠? 그런데 믿어! 믿기만 해 라고 얘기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허무맹랑하게 들리긴 하지만 사실은 제일 뭡니까? 쉬운 얘기예요. 여러분, 대부분 어렵고 힘든 상황이 되었을 때 보통 세상이 하는 일들은 뭐죠? 전문가들을 모시죠. 그죠? 예를 들어서 경제난이 벌어졌다. 그럼 어떻게 해요? 자, 우리 주식 전문가이신 누구누구 패널 모셨습니다. 자, 우리 부동산 경제 전문가인 누구누구 모셨습니다. 자, 우리 실물경제, 시장경제 무슨 무슨 경영학부에서 강의하시는 교수님 모셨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쭉 얘기를 듣지요. 지극히 그분들은 상식적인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쭉 내놔요. 그러면 그 얘기를 듣고 있으면 더 절망적이잖아요. 근데 믿음을 가지세요라고 하는 말은 그런 전문가이든지 아니면 보통의 사람이든지 아니면 일자 무식의 사람이든지 누구에게나 어때요? 통용될 수가 있는 말이죠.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차별이 없어요.
전문가만 믿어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냐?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린아이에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일자 무식에서 지식자에 이르기까지, 아주 지극히 평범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누구에게나 다 통용될 수 있는 방식은 뭐예요? 누구에게나 다 이 사람에게 소망을 주고 희망을 줄 수 있는 방식은 뭡니까? 믿으세요라고 하는 말이죠. 지금 믿어라. 그것을 한번 믿어봐. 절망적이지만 소망을 가져봐. 희망을 가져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셔. 이길 수 있어. 회복된다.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쉬운 말이냐고요. 누구에게나 다가갈 수 있는 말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에게 믿음을 요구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이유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생판 준비도 안 하고 있는데 당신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살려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돌아가신 당신의 죄를 담당하시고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셔야 당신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얼마나 처음에 갑자기 들으면 허무맹랑해요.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믿을 때에 우리에게 영생이 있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제일 쉬운 방법, 누구에게나 차별 없이 갈 수 있는 방법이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방법을 쓰시는 거지요. 만약에 이게 전문가들한테만 서로 끄덕끄덕 되어지는 이야기일 것 같으면 이게 누구에게나 소망이 될 수 있는 말입니까? 아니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이 상황이 우리들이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이 정말 참, 야, 이게 뭐 백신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뭐 치료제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게 또 뭐 한동안은 오래 가지 않을까, 별의별 소리가 우리에게 다 전문가들의 소리가 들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은 뭡니까? 하나님이 지키신다. 주 너를 지키시리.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시리. 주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신다. 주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 우리에게 오히려 당장 필요한 것은 바로 그 믿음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림제일교회는 믿음을 가지고 차별이 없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믿음의 그 은혜를 다 함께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는 지식을 가진 사람이 참으로 많습니다. 높은 정치적인 자리에 있는 고위 관료들도 많습니다. 강한 힘을 가진 사람들도 참으로 많이 있음을 주님 바라봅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진 그 자리, 그들이 가진 그 지식, 그들이 가진 그 강한 힘들이 이러저러한 이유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믿으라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그것을 믿지 못하는 요소가 된다고 한다면 그것만큼 불행한 것은 또한 없을 것입니다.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내가 가지고 있는 알량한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알량한 힘, 내가 위치하고 있는 하나님 훅 불면 날아갈 그 자리를 의지하면서 믿지 못하는 우리들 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시고, 믿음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이 희망을 얘기할 때 아무리 상황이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은혜의 그 메시지에 더 귀 기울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것을 향한 믿음을 온전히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도 오늘 우리 이 말씀 부여잡고 하나님 차별이 없이 우리에게 믿음이라고 하는 쉬운 방법으로 은혜를 내려주실 때 제가 믿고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